이천십팔 년 일월 매우 추운 겨울날, 배는 많이 고픈데 점심 메뉴를 고르지 못한 평추는 직장 동기에게 메뉴 추천을 물어봅니다. 저의 동기는 한솥 도시락에서 치킨 마요랑 김치찌개 단품 시켜서 먹는 것을 매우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익히 아시겠지만 한솥 도시락의 대표 메뉴는 치킨 마요입니다. 치킨 마요보다 양이 많은 게 빅치킨 마요죠. 저는 빅치킨 마요를 즐겨 먹었습니다. 이것보다도 더 양이 많은 왕치킨 마요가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날 너무 배가 고파서 바로 결정했습니다. 웜에 양보소. 어우, 주문 잘못한 것 같은데. 와, 소스도 하나 더 주네. 아, 다 넣고 비비뿌야 되겠다. 소스는 취향껏 넣으라 하는데 저는 소스 이런 건 남기지 않습니다. 다 넣습니다. 아참, 김가루도 부셔 넣어야 되죠. 와, 큰일 났습니다. 양 장난 아닙니다. 배 엄청 고팠는데 다 비비고 나니까 이미 배가 부릅니다. 내 진짜 치킨마요 좋아하는데 와, 이 양이 너무 많은데. 아, 김치찌개 아주 좋습니다. 각종 도시락집에서 나오는 김치찌개 중에 가장 맛있었습니다. 정말 양이 많습니다. 그날 너무 배가 고파서 다 먹긴 다 먹었으나 정말 양이 많습니다. 빅치킨 마요가 늘 양이 부족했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합니다. 아참, 행님들 제발 추천과 구독 좀 해주이소.